비밀인데. 헤헤. 보이르 현풍 가족후 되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짭초코 아니에요. 쪽지 방송에서 한번 읽어주세요. 동자 멍게. 동자 멍게 이 새끼도 오기만 해봐 그냥. 뭐야, 두 개나 넣어놨어? 어? 보이르 백육십오 센티미터 여성 가족구 갔다 갑니다. 대구 환영해요. 대프리카 장난 아니니까 조심하세요. 대구 주민. 꼭 이런 새끼들이 일어서서 오줌 싸는 새끼들. 누가 보니 멋있나? 잠깐만, 택배는 또 뭐야 또? 벌써 택배가 온다고 여기로? 이사 와가지고 나 장비가 없는데 지금 다들 칼이 없다 생각하는데 내 손이 칼이다 이 새끼야. 특수 무공 새끼야. 공근 헌병 새끼야. 아야 씨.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벌써 이런 걸 보네. 야, 휴지 우리 집에 쓸 수 있는 거. 그리고 뭐야 이거 변형이 웃기장인데 짭, 짭, 짭게장. 야 서울은 봤어도 연세대 우유는 처음 본다 씨. <laughs> 일단 누군지 모르겠지만 잘 쓸게. 마물차다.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필요하신 게 있습니까?
어, 아니, 세제 같은 거 없나요? 세제?
세제 있어요.
세제 하나 주세요.
콩 하나 드릴까요?
네, 콩, 네, 퐁퐁 하나 주세요. 네.
예, 육천 원.
퐁퐁 하나랑 음료수는 뭐 있나요, 사장님?
음료수는 사이다, 콜라, 오렌지.
오렌지 주스로 주세요. 오렌지 주스.
예, 오렌지 주스.
이걸 지금 외상으로 사가지고 사장님이 지금 놓고 지금 위로 올라가셨거든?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뭐.
자네가 유튜브 하나매가 집이 어디고?
예, 예, 맞습니다. 예, 어떻게, 어떻게. 저 집이요?
어, 여기 어디고?
예, 예, 바로 앞집인데요. 예, 예, 예.
새 얻었나?
예.
아, 대한민국 인기 있대.
예, 소, 동네에 소문 났나요, 벌써?
그래.
<laughs> 아, 예, 이쪽, 여기 와가지고요.
한국에 하고 소문났대.
예.
한번 보면 인사해래.
아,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알겠습니다. 우리 집 들어가시죠. <laughs> 동네 소문 다, 다 났다, 안 가라. 김도 하나만 주세요. 김도 하나만 주시고요.
예, 어, 이만 구천 원.
네, 여기 있습니다.
저분 이만 구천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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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이젠 아참 사백만 가야지. 안녕하세요. 멸치랑 다시마 있어요? 네, 멸치랑 다시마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밖에서 아궁이 같은 데 올릴 만한 거 있잖아요. 그 막, 그 막 솥뚜껑 말고 약간 양은으로 된 거. 오만 칠천오백. 오만 칠천오백 원이요? 개밥 좀 쓸라고. 소구레 볶음 대짜랑 소구레 국밥. 어머니 그러니까 소구레가 뭐예요? 그러니까 선, 뭐 선지볶음 같은 거예요?
선지하고 소를 감 섞였어.
선지랑 뭐 섞였다고요?
선지는 소피고 소그리는 목덜미, 소 목덜미.
아, 소 목덜미. 이거 이거 이거.
돼지국밥이랑 소 지금 모가지야. 음. 아, 처음 먹어보는데 느끼한 맛이 일품이네요. 예. 어머니 죄송한데 티비 좀만 꺼주실 수 있나요? 티비 좀. 예. 감사합니다. 예, 저작권 때문에 어머니 그거 먹고 살아야 돼가지고.
제가 안 되게.
예, 예. 어머님은 고향 어디세요?
경남 창녕, 그 창녕식당.
아, 그래 창녕식당이구나.
창녕식당.
음. 아, 내가 먹어본 국밥 중에서 제일 느끼. 음. 어, 엄청 쫄깃하네. 어금니에 다 찡길 점 보였어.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어금니 사이에 다 찡겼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두 어금니 세 개 사이에 두 개 다 찡겼어 지금. 이건 치실 아니면 못 빼. 가자! 야채 좀 사려고 하는데. 당근, 양파. 예, 한 개만 충분합니다. 당근, 애호박 하나랑, 그리고 거기 대파 하나랑요. 대파는 네 개밖에 안 파나요? 예, 좀만 주시면 어떡해. 너무 많아. 이거 이거는 일 년치예요, 저한테. 이거 다 해서 이천오백 원이요? 이거 다 해서 이천오백 원. 와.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옆집에 드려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멸치들이 살쳤어. 이건 멸치가 아니야. 똥치, 똥치. 음, 도마가 없으니까 씨발 비닐로가 도마구나. 가게. 어떻게 쓸어야 되지? 어떻게 쓸어야 되지? 에이, 모르겠다. 씨, 이렇게 대충 하고, 씨. 아, 칼만 잘 들었으면 진짜 최현석 셰프 뺨 쳤는데 지금. 아, 어쩐지 뒤집어 자르고 있어. 존나 짜증나 했어. 어쩐지 씨. 당근은 껍질을 벗겨야 돼. 이게 너무 억세가지고 약간 발 뒤꿈치에 있는 둔사 같다고 해야 되나? 안 깎은 상태로 먹으면 그냥 내가 봤을 때는 발 뒤꿈치 씹는 느낌이야. 내가 한번 씹어본 적은 없는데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이야. 진짜 딱 사이즈 그렇잖아. 당근 껍질을 벗기라 했더니 당근을 까고 있네. 이건 껍질 깎은 지가 존나 작아졌어. 씨. 껍질 근데 그것만 씨. 호박은 느낌이 아보카도 같네. 양파 나왔구나. 맵긴 맵구나 진짜. 이거 구라가 아니고 연기가 아니었구나. 진짜 맵네, 맵기는. 으아! 아, 우리 엄마의 마음을 알겠네 이제. 아, 엄청 많네 이거. 아, 지금이라도 라면 끓여 먹는 건 늦지 않은 것 같은데. 구독과 좋아요.
라면 먹어야 되나? 토치 가져왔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게 라이터로 안 붙어가지고. 그렇지, 요가 파이어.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야, 그거 안에 타야지, 마, 씨. 아, 못 따. 아, 씨. 아, 씨, 미친. 솔잎이 최고네. 기름 수준이야, 거의. 와, 존나 세. 이글이글 열매, 씨. 지금이다. 아, 씨발, 니가 돌아갈 시간이야. 안 열려, 압력 때문에. 이끄여, 이. 자, 멸치랑 국물 우러내가지고 먹기만 하면 되겠다. 솔잎이 거의 씨발 필살기네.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깃, 깃, 깃. 이게 솔잎이 되게 좋긴 좋은데 너무 너무 금방 불타올라. 이 나무에 붙어야 존나 롱런하는데, 아, 이 나무에 존나 안 붙어주네. 와, 한 번 모아서 던져야지. 보리탕 실책이다. 와, 제대로 모르겠다. 이거 이거면 됐다. 일체가 없어가지고 아, 이걸로라도. 살아있는 멸치보다 더 잘 도망다녀? 씨부라, 이거 물, 물 막 불 뜨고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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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자, 오색 빛깔 깔끔하고요. 그러면 오뚜기 소면을 넣는 겁니다. 물론 이걸 한번 넣었다가 원래 한번 뜨거운 물에 데쳤다가 한번 빠른 다음에 넣는 게 저 정석이긴 한데, 다시마가 없어가지고 그냥 소면 자체 넣어도 상관없어요. 간이 안 된 상태에서 소면 그대로 넣으면 좀 짠 맛이 있거든요. 그 맛을 그대로 살리겠습니다. 들어가 이 새끼야. 어, 그럴싸해. 그럴싸해, 그럴싸해. 나 여기서 파이어만 하면 될 것 같아. 물 타임만 끓으면 국수수 완성. 와, 씨. 이게 뭐냐? 아니, 지푸라기가 여기 왜 들어가 있어? 국물을 이걸 한번 터야 돼. 그렇지. 아, 씨. 아, 내가 이렇게 요리 해먹은 적이 없기 때문에 존나 보람차네. 하... 요거지. 오케이. 좀 시원한 데 가서 먹어야지. 으아! 끼끼끼. 해가 저물고 있죠? 오, 다섯 시 반입니다. 아, 평타 깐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 아. 집에 지금 상이 없어가지고 내가 국물밖에 먹고 있긴 한데 오늘 저녁밥이 오늘 퉁쳤다. 아, 김치 없는 게 존나 아쉽네. 말 그대로 한 이제 어머니 아버지 분들께서 짜게 달게 먹다가 한 오십 대 한 후반 되면은 건강 생각해서 되게 싱겁게 먹잖아요. 딱 그 맛이야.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하거든.
맛을 따지면은 건강해지는 맛이 아니라 이거 한술 더 떠서 무병장수 맛. 보겸이 형 꼭 봤죠? 돌재환. 이 새끼였어? 아니 택배를 어떤 새끼가 넘겨놨더라고 미친놈이. 문 뒤에 택배 박스 어제 내가 놔뒀어. 버리지 마. 야, 저 먹다만 건 넣지 마라 이 야, 존나 짜증나네. 아.